손님, 차 이거예요? 아, 네, 맞아요. 트렁크 이거 좀 실어도 될까요? 어, 아우디 에이 세븐. 이게 어, 에이 세븐이 이게 폴드가 원래 좀 빡세거든요. 근데 미니 삼 단 변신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동 킥보드로 운전일하는 Judaesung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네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코로나 이 주차, 이 이 주차의 마지막 날이고요. 오늘 날짜로 이 주 동안 코로나 사 단계가 연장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분간 또 배달도 하고 낮에 또 여전히 좀 힘든 시기 겪고 있는데, 그 오늘도 그냥 그 날이 갈수록 이 사 단계가 가면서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힘든 시기 겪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오늘 제 영상으로나마 기사님들을 열심히 또 응원하고 이런 힘든 시기에 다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도 그런 좀 파이팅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지 이렇게 키고요. 홀 잡고 바로 가겠습니다. 여덟 시 반 전에 또 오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전략은 그냥 좀 금액이 빠져 있어도 좀 열심히 타자, 뭐 그런 주의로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오천 원이 오르면서 딱 잡았습니다. 이거 예, 여의도에서 출발하는 거고요. 얼른 전화 한번 해보고 등 한번 켜놓으시면은 제가 찾아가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아홉 시 다 돼가서 출발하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뭐. 어. 구경 출구 같은데 어, 이쪽에 계시다고 할 것 같은데요. 저기 계실 것 같아요. 왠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비상등 켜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한강 단속도 하시나 봐요. 이제 여섯 시쯤 되니까. 이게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차를 못 찾아요. 비상등 안 켜면은. 아, 보이네요. 흰색 차. 안녕하세요. 큐엠 식스. 으치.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는 지금 바로 내려가지고 요거를 잡았습니다. 내리자마자 바로 잡아가지고 전화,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방과 전화 연결에 실패.
만약 전화가 안 되면요, 요거나 요걸 잡도록 하겠습니다. 학운리에 있는 거거든요. 전화가 안 되네. 네, 그냥 다른 거를 좀 잡았습니다. 지금 바꿔서 잡았거든요. 양촌, 양촌에서 출발하고 제이순환 타고 청라로 바로 가겠습니다. 그럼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갈 거예요 아마. 네, 손님 대리기사입니다. 저는 이제 가고 있습니다. 올라갑시다. 바로 올라갈게요. 다다다. 한번 또 올라갑니다. 어, 제가 오씨, 여기 완전 높아. 으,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 학운이랑 검단이랑 약간 산업단지 비슷한 게 있어요. 인천의 왼쪽, 김포의 왼쪽 이렇게 있는 지역인데 어, 은근히 회사들이 좀 많아가지고 여기서 콜이 뜨기도 합니다. 와, 여기부터 어둠의 경로입니다. 조금 가는 길이 위험하긴.
어. 오이씨, 놀래라. 이거 조명 없으면 진짜 난리 나겠다, 여기는. 여기는 좌우를 살핍니다. 제가 반대쪽으로 넘어갈게요. 잠깐만요. 여기 있다. 아, 보이네요, 손님. 손님, 안녕하세요.
왜, 왜 이렇게 삼만 오천 원 갑자기 비싸진 거예요?
아, 금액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셨어요?
이만 원이었거든요. 여기서 거리
여기서 십오 분 거리예요. 네, 도착했습니다. 차차차.
만 오천 원 드려요.
네, 네, 만 오천 원만 주면 돼요.
여기서 어디까지 가셔야 되는 거예요?
저요, 뭐 그냥 어디든 갑니다. <laughs> 만 오천 원입니다. 잠시만요. 아, 아, 오천 원 더 주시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기다리시죠.
저는 지금 이제 청라에 와 있습니다. 청라. 청라 호수공원 뭐 어딘가에 있는데요. 아니, 그 손님이 처음에 이제 타자마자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막, 아, 요금이 왜 이렇게 도대체 왜 이렇게 비싸냐. 어, 요거 잡고 가겠습니다. 전화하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저도 근처에 있어가지고 금방 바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럼 지금 만수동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는 그냥 아무것도 고민 안 하고 뜨면 그냥 바로 가는 겁니다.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가시죠. 네, 저는 만수동에 와 있습니다. 만수동. 일하기 좋은 시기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laughs> 딱, 오, 이거 뭐야? 이거 잡겠습니다. 오, 저 요거 바로 지금 꼴 떠가지고 잡았거든요.
네, 사장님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뭐지? 다시 연락 주신다는데. 여기에는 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통화 중인 것 같은데 왠지 대리를 두 군데 불렀겠죠? <laughs> 왠지 바로 취소가 될 것 같다. 밑에 그늘이 지고 있다. 그것도 잠수인 것 같습니다. 망할. 아, 이거 이거가 그냥 뭐 가야지 뭐. 방금 이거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이거를. 어, 이게 저희 자사콜이네요. 저는 바로 일단 구월동 가서 송파로 가겠습니다. 렛츠 구월동. 네, 지금 네 번째 콜 잡고 가고 있는데, 어, 그래도 송파 방이 쪽으로 가니까 무난하게 인서울 했잖아요. 네, 그러면 또 다른, 다음 거를 또 잡아서 할 수 있으니까 반해서 방이동으로 가는 중입니다. 어.
미리 내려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한 십 초, 이십 초 뒤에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은 있겠죠? 바로 여기입니다. 아, 여기네요. 이번 콜이 저희, 저희 회사 콜인데, 아, 회사 콜이라서 그런지 금액도 좋아요. 저희 회사 관리비 싸고 보험료 싸고. 안녕하세요 손님, 차 이거예요? 아, 네, 맞아요. 트렁크 이거 좀 실어도 될까요? 트렁크 쪽으로 일단 가서요. 어, 아우디 에이 세븐. 이게, 어, 에이 세븐이 이게 폴드가 원래 좀 빡세거든요. 근데 미니는 슉 들어갑니다. 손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싣겠습니다. 삼 단 변신 하겠습니다. 네, 네, 출발했습니다. 예. 와, 와, 와. 네, 저는 지금 송파시장? 네, 그 근처에 왔습니다. 지금 제가 에이 세븐을 타고 왔는데 이 발가락 컨이라고 해가지고 시작하면은 그냥 부앙부앙 나옵니다. 야, 그리고 제 폴드 미니가 지금 삼 단으로 접혀 있잖아요. 제작 당시에 에이 세븐 트렁크 길이를 일부러 맞춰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 트렁크 사이즈 재가지고 그렇게 해달라고 좀 얘기 좀 했습니다. 원래는 여기 송파에서 집까지 그냥 킥보드 타고 가려고 그랬었는데, 예, 방금 자배가 하나 바로 들어와가지고 이거를 잡았습니다. 예, 가산동 가는 건데 어, 저희 집 근처여가지고 이거 잡고 가겠습니다. 사 단계가 이 주 연속 연장이 또 됐는데, 아, 힘든 시기인데, 아, 저 배달도 하고 대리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좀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시기 다 같이 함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치고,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